오늘의 집은 운정역 삼 분 역세권 신축 현장입니다. 사 점 육 미터의 넓은 거실과 우아한 인테리어의 멋스러운 주방까지. 오늘의 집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운정역 삼 분 역세권이 신축 현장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열여섯 세대입니다. 잔여 세대가 지금 오늘 보여드릴 테라스 한 세대, 복층 한 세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운정역 같은 경우는 경의선이잖아요. 삼 호선이 연장 확정이 됐기 때문에 삼 호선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운정 호수공원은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삼십팔 평형 대형 평수에 테라스까지 있는 세대이니까요. 테라스 찾으셨던 분들 오늘의 집 집중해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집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오늘의 집 전실입니다. 정사각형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집 왼쪽에 키 큰 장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가소등 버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 프레임으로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띄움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집 구조는 중문 기점으로 우측이 오늘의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기점의 왼쪽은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형인 구조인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침실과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거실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무려 사 점 육 미터나 됩니다. 상당히 크죠? 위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우물형 천장이 라운드 형식으로 놔져 있고 메인 조명 등도 굉장히 우아하게 놔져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헤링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집 분위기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양쪽 아트 월은 모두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를 주었습니다. 오늘의 집 분위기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거실에 이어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주방인데 어떠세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디귿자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상판은 단차가 낮아 있고요. 식사 자리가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주방에도 우물형 천장이 낮아 있는데요. 어우, 조명도 상당히 멋스럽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주방 안쪽 모습입니다. 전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콘센트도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전자기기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요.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광파 오븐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어, 무엇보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낮아 있기 때문에 거실 통창과 맞붕으로 환기시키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형 사각 싱크볼도 크게 놔져 있고요. 키친핏 사이즈 냉장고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쪽에는 굉장히 큰 다용도실과 오늘의 집은 제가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리죠. 테라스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스템 행거를 놓으시고 여유롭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워시타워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 우측에 보시면 통창이 나져 있는데 바로 테라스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인조잔디로 마무리를 주었습니다. 충분히 테라스 라이프를 즐기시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테라스 공간은 실제로 거주하시면서 상당히 실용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실 주방 함께 보셨고요. 메인 침실을 보여드릴 텐데 메인 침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는 사 미터 그리고 삼 점 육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메인 침실이 무려 사 미터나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상당히 넓죠. 위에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환기창이 양창 구조로 나져 있습니다. 굉장히 환한 느낌이 들면서 개방감이 좋죠. 메인 침실에는 부부욕실과 드레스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등 버튼은 드레스룸의 소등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드레스룸 함께 보시죠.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입구에 보시면 파우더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이 상당히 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양변기 매립형 세면대, 대형 거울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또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다고 보여집니다. 사 미터나 되는 안방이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 미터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방마저도 삼 미터, 삼 미터가 나옵니다. 정사각형의 구조인데 상당히 넓죠. 오늘 집은 삼십팔 평이다 보니까 모든 공간들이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 구조잖아요. 사이즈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와, 이렇게 딱 보시면은 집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실제로도 넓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팔 미터 그리고 삼 점 삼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인데 삼 점 삼 미터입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자녀방으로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마저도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오늘의 집 에어컨 총 네 대가 옵션이고요. 환기창도 동일하게 크게 나져 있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뭐 책상 놓으시고 붙박이장을 놓으셔도 너무나도 여유로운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메인 침실은 사 미터, 나머지 서브방들은 다 삼 미터가 넘는 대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맞은편에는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이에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인데 여러분들 정말 사이즈가 너무 넓습니다. 길이감, 폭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고요. 샤워 파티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메리콘 세면대 양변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메인 욕실까지 오늘의 집 구조 저와 함께 쭉 살펴보셨습니다. 오늘의 집은 운정역 도보 삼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산책할 수 있는 운정호수공원이 도보 십 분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운정역 같은 경우는 삼 호선 연장 확정이 됐죠. 경의선, 삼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타입은 테라스 세대이고요. 오늘의 집 상당히 멋스러운 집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 오른쪽 대표번호 잊지 마시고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